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41호 제7면 기사입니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여름맞이 2024 찾아가는 쿨서비스 서큘레이터 나눔 실시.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김소영 은 7월 한 달간 재가장애인 22가구를 대상으로 2024 찾아가는 쿨서비스를 진행했다. 2024 찾아가는 쿨서비스란 건강관리에 제약이 많은 재가장애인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서큘레이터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지원으로 마련됐다. 물품을 지원받은 한 대상자는 매년 여름마다 더위 때문에 힘들었는데 서큘레이터 덕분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김소영 관장은 이번 여름은 평년보다 기온이 높은 데다 장마 기간도 길어져 장애인분들의 건강이 염려된다라며 이번 사업을 통해 재가장애인분들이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기를 바란다라고 전했다. 한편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 배분사업이자 경기도장애인복지관협회가 함께하는 2024년 경기 비발디 나눔사업 사계절 사랑나눔 물품 지원 사업에 선정됐으며 계절 특성 맞춤형 물품 지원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지역사회와 함께 중복맞이 건강반찬 나눔 실시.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김소영 은 지난 24일 중복을 맞아 금곡상점가 기리한우정육식당 남양주시 수어통역센터 청각장애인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재가장애인 44가정의 소불고기, 오이소박이, 호두과자로 구성된 건강반찬 50세트를 전달했다. 이번 나눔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의 2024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공모사업에 더불어 함께하는 삼반찬 나눔 활동으로 선정된 금곡상점가와 함께 진행했으며 기리한우정육식당이 소불고기 후원으로 함께했다. 또한 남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청각장애인으로 구성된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오이소박이를 담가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에 전달하며 지역사회 나눔의 정을 더했다. 곽미경 금곡상점가 상인회 회장은 중복을 맞아 이웃들이 건강과 맛 둘 다 챙기는 여름이 되길 바라며 소불고기와 오이소박이, 호두과자 나눔을 진행했다며 소외된 곳을 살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어 감사하다라고 전했다. 김소영 관장은 이번 활동은 지역사회가 함께 협심하여 나눔을 진행해 의미가 더욱 크다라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취약계층을 위해 노력하는 기관이 되겠다라고 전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봉선사 연꽃축제에서 지역문화행사 진행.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공상길 은 지난 26일, 27일 양일간 봉선사에서 주최한 제22회 봉선사 행복바람이 연꽃축제에서 복지관 홍보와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지역문화 행사를 진행했다. 이날 행사는 500여 명의 지역주민이 참여한 가운데 장애인복지관의 활동을 널리 알리는 동시에 장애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대하고 지역사회의 통합과 이해를 촉진하고자 기획됐다. 행사에서는 행복한 나눔, 아름다운 동행을 주제로 장애인복지관 및 지역사회와 관련된 퀴즈 맞히기 뽑기 이벤트, 장애인 주차구역 확립을 위한 인식개선 부스 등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운영됐다. 공상길 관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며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겠다고 전했다.
나음케어, 동두천시 장애인 스포츠 발전을 위한 용품 전달. 스포츠 헬스케어 전문기업 나음케어는 26일 동두천시 장애인 스포츠 발전을 위한 1,000만 원 상당의 스포츠 용품을 동두천시 시장 박형덕에 전달했다. 전달식은 동두천시청 시장실에서 진행됐으며 이번에 전달된 용품에는 요가 매트, 폼롤러, 선크림 등 16개의 품목으로 장애인들의 훈련과 경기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됐다. 한편 나음케어 관계자는 관내 장애인들의 체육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이며 이번 스포츠용품 전달을 통해 장애인 체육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체육활동 활성화에 기여할 것을 기대한다라고 전했다. 이에 동두천시 장애인 체육회는 나음케어의 지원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장애인 체육 선수들의 훈련과 경기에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말했다. 동두천시 보건소 2024년 말라리아 퇴치사업단 출범. 동두천시 보건소는 29일 말라리아 퇴치사업단 위촉 및 제1차 정기회의를 개최했다. 사업단은 동두천시 의사회, 동두천시 약사회, 동두천중앙성모병원, 동두천양주교육지원청, 신한대학교, 군부대, 새마을운동 동두천지회 등 유관기관의 10인을 위촉했으며 말라리아 퇴치를 목표로 집중적인 방역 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이다. 회의에서는 그간 시의 말라리아 퇴치 사업 추진 사항을 점검하고 향후 추진 방향을 논의했다. 특히 최근 기후 이상, 아열대화 등으로 말라리아 모기 매개 개체 증가, 확진 발생 건수 증가와 관련해 시에서는 말라리아 예방 홍보 활동과 유관기관 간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정기적인 사업단 회의를 통해 보건소 대응 인력의 전문 역량 및 유관기관과 협력 체계를 강화해 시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육군 제55보병사단 산성여단 구리 남양주대대, 남양주시 취약계층 위한 기부금 전달. 육군 제55보병사단 산성여단 구리 남양주대대 장병들은 지난 26일 남양주시 취약계층 가정을 위한 기부금 60만 원을 남양주시 복지재단 대표이사 심우만에 전달했다. 이번 기부금은 군인으로서 올바른 가치관 정립 및 장병 정신력 강화를 위해 실시한 강한 전사, 육군 발표 경연대회에서 김종은 상병, 김재현 상병, 최재흠 일병 참가자가 받은 상금과 함께 부대 장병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기탁한 후원금으로 마련됐다. 김종은 상병은 경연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 기쁘면서도 동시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작게나마 보탬이 될 수 있어 뿌듯하다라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이웃에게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군 생활을 해나가겠다라고 말했다. 심우만 대표이사는 장병들의 노력으로 모금된 뜻깊은 기부금을 지역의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라며 전해주신 기부금은 지역 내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해드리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이날 전달된 기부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열악한 주거환경의 노인 장애인 가정에 전달되어 가구를 구입하는 목적으로 쓰일 예정이다.